우리 개신교회를 프로테스탄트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아, 이런 저항한다, 항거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단어이지요. 카톨릭의 잘못된 부분에 저항해서 새로운 교회의 모습으로 태어난 기독교. 이 개혁운동의 시작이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라고 하는 성당 문에 구십오 개 조항을 써서 붙였어요. 당시 중세교회는 많은 부분에서 성경에 위배되는 잘못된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러한 진리가 왜곡되는 것을 막고 변질되어가는 교회를 죽음을 불사하고 투쟁을 했던 것입니다. 이들이 그토록 강한 목마름으로 지키기를 원했던 그 진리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오직 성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솔라 스크립튜라. 성경의 절대성을 말한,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하는 이 원칙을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실천하는 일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또 교회 공동체가 약화되어져 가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오직 믿음으로 그랬어요. 솔라 피데. 당시 중세교회가 타락해서 행위에 의한 구원, 예, 심지어 죽은 영혼을 위해서 면죄부를 사면 그 영혼이 연옥에서 고행 끝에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예, 바로 엘리베이터 올라가듯이 천국 갈 수 있다. 이에 대해서 루터는 항거하면서 오직 믿음으로, 그가 주장한 이 믿음에 대한 거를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이런 거예요. 구원에 있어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는 겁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두 번째, 행위에 의한 것 아니다 그랬어요. 예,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또 믿음을 강조한 세 번째 이유를 보면 은혜와 복을 누림에도 역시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무슨 행위로 무슨 면죄부를 산다고 구원을 받는다고 그러느냐? 그런 헛소리 하지 말아라. 오직 믿음이다. 이것을 강조한 거예요. 자, 세 번째 뭡니까? 오직 은혜로, 솔라 그라티아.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 전적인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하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이라는 말이에요. 네 번째, 오직 예수, 솔루스 크리스투스. 모든 것이 다원화되어 있는 이 복잡한 사회에서 왜 하나만 길이라고 그래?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다섯 번째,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Soli Deo Gloria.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있어요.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라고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어요. 잘 산다는 말의 뜻이 여기에 있어요. 저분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야. 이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을 모아서 오늘 우리 교회가 지향해 나가야 될 방향이 뭘까? 첫 번째, 교회는 같이요, 바른 동기와 마음을 가지고 찾아야 한다. 신앙의 동기가 아니라 다른 것이 더 중요해서 종교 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교회는요, 기도하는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에요. 세 번째, 치유받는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요, 주님을 찬미하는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부족해도 찬양하는 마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온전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개혁의 정신은 원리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러한 개혁 정신, 즉 교회의 원리와 기본에 충실한 것이 바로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원리예요. 개혁자들이 가진 정신을 소유하고 진정으로 아름다운 모델 교회를 만드는 데 함께 전력해 나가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